캐릭터 한수지. 아, 특히도 아름다우시네요. 네. 이렇게 채시라 양의 마지막으로 화보를 해주시고요. 대한은행에서 벌어지는 권력 알투를 분석하고 소용돌이를 설명해 주는데요. 이상과 현실과 갈리게 했던 선 그녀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
너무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특히 어디나 참 그럴 수 있지만 은행이나 금융권에서 여자가 진급을 해서 끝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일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일 거라고 들었어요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유리천장이 높다. 제가 얼마 전에 신문 스크랩을 했는데도 거기에도 보면 이제 뭐 여자분 두 분이 모 은행에 은행장, 부은행장 보까지 이렇게 올라가셨다는 그 기사를 아주 크게 봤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대단한 일이라는 그런 기사의 내용이었는데요. 이 한수지라는 인물 자체는 그래서 노대호가 가는 선과 제가 가는 선과 저는 악역이고 뭐 선배님도 계시고 김태우 씨도 계시지만 그런 나쁘다 좋다의 개념보다는 한 인간으로 한 여자로서 얼만큼 많이 힘든 고비를 넘기면서 그 세계에서 버티고 살아남으려면 얼마나 많은 질투와 시기와 이런 것들이 있었을까. 그거를 헤치고 꿋꿋하게 묵묵하게 가다 보니 이 상태까지 왔고 여기에서 내가 알고 있는 상황에서 아, 이런 일이 생겼을 때 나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어떤 길을 가야지 정말 좋은 선택이고 잘하는 걸까에 대한 그런 고민을 많이 갖게 되는, 그러니까 이건 악역이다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정말 마냥 착하기만 한 그런 역이 아니라 굉장히 저는 입체적이고 매력적인 역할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한수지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 그런 면에서 아, 나도 이렇게 열심히 해서 유리천장 좀 깨보고 싶어 하는 그런, 현실에선 사실은 쉽지 않죠. 그렇지만 저희 드라마 세계에서는 가능한 부분이라고 보고요. 그래서 더 많은 그 여성분들께 좀 희망이 되고 목표가 되고 그런 좀 존재가 되고 싶어요. 그래서 한수지는 비범하면서도 그렇다고 욕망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그런 비범한 존재라고 생각이 들어요. 여성이 가지고 있는 위치에서 어디까지 과연 갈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한데 여러분도 함께 기대해서 봐주시고요. 워낙 훌륭한 배우님들 모시고 함께 하고 있으니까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